네, 이번 시간에는 디지털 트윈의 정의와 또 원리를 넘어서 이 디지털 트윈이 사용되는 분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교수님, 어떤 게 있을까요?
지난 그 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스마트 시티 중심으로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걸 도시 관점에서 하면 이제 그렇게 할 수 있고, 기업들도 사실 많이 활용하거든요.
네.
기업의 어떤 공정을 관리한다던가, 뭐 요즘 말로 하면 스마트 팩토리.
네. 스마트 팩토리.
예. 왜냐하면 요즘에는 그 공정들이 사람이 조립을 한다기보다는 로봇들이, 산업 로봇들이 들어가서 모든 물건을 만들어내잖아요.
네. 네.
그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나 내용들을 트윈으로 다 관리하고 팩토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마트 팩토리처럼 그렇게 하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수술 같은 것들, 디지털 트윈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는 거라고 했잖아요.
시뮬레이션.
데이터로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는 거.
네.
그러니까 사실은 수술을 하지 않아도 수술을 해봤을 때 어떤 결과라든가 그런 것도 데이터 가지고 해볼 수 있고, 또 수술을 하는 과정을 그런 식으로 시뮬레이션해서 할 수도 있고, 또 멀리 떨어진 곳에 어떤 바이어하고 그 물건에 대해서, 디자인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또 예측해서 서로 얘기해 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에너지 관리할 때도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음. 오. 네.
그렇다면 이게 건물 스스로가 또 에너지 사용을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는데 그게 정말 가능한 건가요,
네. 네네.
네, 물론입니다.
교수님?
결국 센서의 힘인데요. 지금까지 계속 얘기한 인공지능 기술을 가지고 지금 난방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혹은 뭐 창문을 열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고요.
네.
그런 거에 사용되는 센서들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렴하게 우수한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 온도도 그렇고 CO2도 그렇고 실제 그렇게 다 쓰고 있습니다.
네.
네, 기술의 발전으로 센서 비용이 낮아지고 또 이 다양한 사물에 센서를 붙이는 시도가 또 이루어지면서 이러한 과정을 확대하다 보면 사물을 넘어서 도시 전체로도 이게 적용이 가능한 건가요?
예, 맞습니다. 스마트 시티가 바로 그런 개념인데요. 도시의 기본 인프라 있잖아요.
네.
교량도 있고, 뭐 도로도 있고, 그다음에 뭐 관제하는 어떤 TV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알아내는 거죠. 예전 같으면 사람이 직접 가서 그런 거 손도 보고, 그 지하 매설물 뭐 파이프도 바꾸고 하겠지만, 지금은 그런 것들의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시뮬레이션 할 수 있죠.
아. 네.
바람의 방향도 있고 온도도 있고 습도도 있고 미세먼지도 있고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교통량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가지고 도시를 최적으로 운영하는 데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이런 디지털 기술들이 뭐 적용된 스마트 시티의 기대 효과 자체가 되게 상당할 것 같은데요, 교수님.
네, 그렇습니다. 사실 그 스마트 시티의 데이터를 제대로 적용해서 나온 사례가 지금 이렇게 별로 없어요. 이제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데, 뭐 하나 예를 들자면 우리가 이제 기상 관측, 날씨 예보를 할 때 있어 옛날에는 오래전에는 이제 대한민국 전체에 아마 관측소가 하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 전체가 하나의 날씨 예보를 했겠지만 점점 점점 세분화하고 이제는 동마다 예측을 하잖아요.
아. 네. 네.
그만큼 센서가 늘어난 건데 이제 그걸 더 늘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건물풍이라고 있습니다. 도시에. 개도시가 이 고층 건물이 생기면서 바람이 흘러가는데 과거에는 추정을 했지 그거를 실제 실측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센서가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미관 문제만 푼다 그러면은 센서를 쫙 설치할 수 있거든요. 그럼 실제 바람을 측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걸 측정하게 되면은 우리가 또 모델을 만들 수 있고 그걸 또 응용해서 이렇게 예측이 되잖아요. 그럼 도시의 바람의 길을 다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아직은 그냥 추정을 한 건데 그걸 실제로 측정할 수 있다면 아마 지금 저희가 상상 못하는 또 다른 그런 또 뭐 쓸모가 나타날 것 같아요.
오. 네. 아, 그렇구나. 이거 공학자들이랑 과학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가운 일이겠어요.
굉장히 좋아할 데이터예요.
<laughs> 데이터로 이야기하는 분들이잖아요. 그게 흥미로운 데이터가 생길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되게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제 운행을 하다가 사고를 낸 그런 사례들을 기사로 접했는데 이 말씀해 주셨던 그 스마트 시티, 다양한 센서들을 통해서 데이터를 전체 도시 전체를 데이터화할 수 있다면 이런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것들이 그러니까 주변으로부터 정보를 습득해서 적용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좀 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또 만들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원래적으로 얘기하면 모든 차가 자율주행차면은 사고의 확률이 굉장히 낮아진다고 하잖아요.
네. 아, 그렇겠죠.
예. 근데 그렇게 되려면은 사실은 데이터와 그걸 분석하는 알고리즘과 의사결정 굉장히 정확해야 되는 거지.
아,
예. 그리고 그것이 계속 데이터는 계속 진화하기 때문에 계속 변화된 데이터가 실세계를 반영해서 들어와야만 그것이 이제 달성되겠죠.
네네. 네.
그렇게 되게끔 가기 위한 경로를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거죠.
어, 아, 경로.
그걸, 예, 그렇게 가려면 어떻게 될까? 시뮬레이션 계속 해봐야겠죠. 그런 것들을 디지털 트윈 쓸 수 있는 거죠.
아,
실제로 이제 모든 게 데이터화 되면요, 내거리에서 신호등 없이 차들이 시속 100으로 교행할 수 있게 돼요.
네.
실제 모든 우리가 못 받아들이겠지만 기술적으로 가능합니다.
<laughs> 네.
아, 그러면 제가 요즘에 새벽 출근을 하는데 차가 정말 한 대도 없는데도 이 신호가 정말 딱딱 맞게 빨간불이 들어오더라고요. 만약에 이게 좀 체계화되면은 제가 파란불로 이렇게 쭉 빨리 갈 수 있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빨리 가실 수 있겠네요. 네네.
아, <laughs> 그렇다면 자연재해 분야에서는 또 어떻게 기술이 적용이 될까요?
오.
네, 뭐 사실 3D화 되어 있는 건물이나 도시를 가지고 뭐 그 화재라든가 혹은 홍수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사실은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가 있고요. 올해 여름에 또 가슴 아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음,
네.
올해 여름에 사실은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잖아요. 예.
맞아요.
아, 그렇죠.
장마가.
그리고 뭐 뚝이 무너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수재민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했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디지털 트윈을 통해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조금 더 보수를 한다든가 혹은 빨리 대피를 시킨다든가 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실제 국민들이 느끼는 안전함이나 그런 부분들을 더 느끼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제가 알기로는 한국보다 이 해외에서 이 스마트 시티라는 개념이 더 빨리 이제 보급이 되고 사람들한테 알려졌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 해외에서 이 스마트 시티가 잘 적용된 사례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사례들이 있을까요?
아마 저희가 많이 들어본 얘기로 그 싱가포르에 버추얼 싱가포르 사업이 있는데요.
네. 네.
사실은 버추얼 싱가포르 사업 외에도 싱가포르 자체가 스마트 시티가 좀 앞서 있는 도시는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버추얼 싱가포르라면 이 가상의 싱가포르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디지털 트윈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근데 버추얼 싱가포르는 사실은 이제 눈에 보이는 그 트윈을 강조해서 이렇게 도시 모양을 만든 거고요. 거기에 여러 가지 뭐 시뮬레이션이라든가 그런 했는데 확장된 것 같지는 않다는 얘기도 있긴 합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전 국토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디지털 트윈화하는 작업들을 지금 진행을 했었고요.
네. 전 국토요?
네, 네.
전체 다요, 나라?
나라가 작으니까.
나라 자체가 사실은 서울만 해요.
아, 그죠. 아, 그래요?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예, 걷다 보면 좀 살도 좀 빠지긴 하겠지만, 예, 걷다 보면 끝까지 갈 수 있고, 예, 그 정도인데, 예, 그렇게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국토 전체를 디지털화 해가지고 다양한 실험들이나 그런 부분들을 해왔던 사례들이 실제 존재를 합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네네네. 네. 네.
네, 버추얼 싱가포르는 그러면 이 디지털 트윈이 적용된, 전 국토에 적용된 첫 번째 사례라고 아주 의미 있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 제가 얼마 전에 또 기사로 좀 봤는데 제가 알기론 영국에도 성공 사례가 있다고 하던데.
예, 밀턴 킨즈라고 해가지고,
그쵸?
음.
예, 거기는 원래 이제 그 data driven city가 아니었고 굉장히 소멸해가는 인구 5만 정도밖에 안 되는.
아.
예, 그런데 그 도시를 이렇게 변화시켜 나가면서 그 아마 30년 프로젝트 했을 거예요.
네. 오.
예, 하면서 이제 마지막에는 저희 스마트 시티 개념으로 해서 데이터도 들어오고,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시티가 스마트 시티로 발전을 하려면은 결국은 참여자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네.
이해관계자들.
그렇죠.
그리고 거기서 그걸 스마트 시티로 이렇게 변화시키기 위한 설계가 또 들어가줘야 되고, 그런 것들에 상당히 많은 참여자들을 잘 이끌어낸 사례죠, 거기는.
네. 음.
왜냐하면은 기업들도 세계적인 기업들, 데이터를 주고받고 그거에 기여할 수 있는 기업들이 많이 들어왔고, 학교들도 있고, 또 기관들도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그 도시가 나중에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죠.
오.
아마 5배 이상 늘어났을 거예요.
아.
예, 그렇게 된 도시로 완전히 transformation 됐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 하나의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또 구도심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딘가는 배드타운이 생기게 되거든요. 이런 배드타운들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밀턴 킨즈에서는 이제 스마트 시티를 시작을 했고요. 이 밀턴 킨즈의 스마트 시티의 좀 독특한 점은 다양한 곳에서 이제 데이터들을 취합을 했다는 거죠. 이 데이터들을 취합을 해가지고 하나의 플랫폼화하는 작업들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MK 데이터 허브라고 하는 그런 모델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MK 데이터 허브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가요?
다양한 기관들이 컨소시엄을 이뤘어요. 그 뭐 민간 기업도 있고 공공기업도 있고 지자체 같은 이렇게 이제 관의 특성을 낀 그런 기업들도 있었고요. 이런 기업들이 한 150개 정도가 모여가지고 자기들의 데이터를 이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서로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었고요. 이 플랫폼이 사실은 MK 데이터 허브로 이용이 되기 시작을 한 거죠.
그 우리나라에도 그 한국형 디지털 뉴딜 그 사업 내에 데이터 댐이라는 게 있는데 그 데이터 댐이 그 용어 그대로 그게 뭐 물리적으로 아직 이제 구현을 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이제 논의가 진행 중인데 그 데이터 댐의 개념에서는 어쨌든 공공과 민간에 있는 그다음에 여러 형태로 존재하는 데이터들을 한 곳에 모아서 그것을 빨리 활용할 수 있게끔, 네, 잘 활용할 수 있게끔 기반을 조성하는 거.
음.
데이터 허브도 데이터 댐의 이제 일환이라고 할 수 있고 사실은 그런 것들이 이제 플랫폼으로 활용돼서 도시 운영에 활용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MK 데이터 허브 사업의 결과는 어떤 게 있을까요?
MK 데이터 허브는 지금 뭐 평가받는 걸로는 이제 아주 가장 그래도 많이 진보된 데이터 그 허브 모델 플랫폼을 이제 한 걸로 평가가 받고 있는데 그 이야기는 왜 그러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여러 기업들이나 기관들, 그다음에 특히 시민 참여해서 데이터 허브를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참여하는 그 주체들이 상당히 스마트 시티의 지향과 맞고, 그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산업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용도를 만들었고, 또 그래서 도시가 그만큼 성장을 했고, 그다음에 거기서 수집되는 데이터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저희가 인터넷에서 나오는 데이터도 데이터고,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도 데이터고, 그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온갖 도시의 센서에서 나온 데이터도 데이터예요.
네. 네.
데이터 형식은 그렇고, 또 데이터의 종류가 아까 센서의 종류가 여러 가지였는 것처럼 뭐 환경이나 뭐 미세먼지, 뭐 바람, 그다음에 영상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
교통 데이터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
그런 여러 분야의 데이터들이 여러 다양한 참여 주체들이 모인 가운데 잘 디자인돼서 그 데이터 허브에 들어간 거죠.
밀턴 킨즈의 중요한 앱 중에 모션 맵이라는 게 있는데요.
모션 맵이요?
시민들은 이걸 가지고 주차장을 찾거나 혼잡 지역을 회피하는 것도 있는데 실제 얘가 데이터를 또 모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밀턴 그 데이터 허브에서는 이 데이터를 융합해서 교통 혼잡을 예측을 하고 그다음에 교통 혼잡을 뭐 피해서 결과적으로 그래서 그 교통 혼잡을 굉장히 완화했다는 그런, 제가 정확히 수치 모르겠습니다만 그 보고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앱을 활용한 데이터를 모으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활용을 해서 일종의 발생할 수 있는 저희 또 서울 도심의 출근 지옥이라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어느 정도 완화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오, 그렇군요.
결국은 이제 그 도시의 운영에 서비스에 이게 적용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데이터가.
네네, 네.
역학조사 시스템을 가지고 저기 코로나를 추적을 하면 사람의 카드 데이터랑 위치 데이터를 조합을 해야 그 사람의 동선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 것처럼 그 밀턴 킨즈에서도 보면은 상당히 여러 가지 데이터가 지금 들어가 있다 이거죠.
네.
그 데이터 허브에. 그런 데이터 서비스 세트가 거의 800개 이상이 되어 있다고 하는 거니까, 예, 그냥 모으기만 한 게 아니라 그걸 써먹기 위해서 많은 작업을 해둔 거죠.
800개요.
근데 그것이 다양한 소스에서 상당히 목적지향적으로 모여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뭔가 정말 이제 디지털 트윈이 되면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상당하네요. 네.
네, 정말 영화에서만 상상하고 보던 미래 도시가 현실로 점점 다가오는 것 같아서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다음 3부에서는요, 국내 스마트 시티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남아있는 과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